사상 최대 아이피오로 기대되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상장이 분할자회사 재상장을 통한 밑장빼기라는 악습의 마지막 사례가 될지 주목됩니다. 공모금의 최소 십조 구천이백이십오억 원은 종전 최대 기록인 이천십 년 삼성생명 사조 팔천억여 원의 두 배를 훌쩍 웃돕니다. 이차전지 소재주 전반에 미칠 영향에 관심이 쏠리는데 유동자금을 빨아들이면서 관련 종목 전체가 위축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모회사인 엘지화학의 피해가 두드러집니다. 이차전지 수혜주로 작년 한때 백만 원을 넘으며 황제주가 됐는데 한 달 새 십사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자회사가 함께 상장되면 보유 지분가치 평가가 떨어지는 모회사 디스카운트를 지목합니다. 이티에프에서 예상되는 자금 이탈도 클 전망입니다. 엘지화학에 들어갔던 투자금이 에너지솔루션으로 옮겨지는 겁니다. 삼성증권은 엘지화학 목표 주가를 백오만 원에서 팔십삼만 원으로 대폭 하향했습니다. 모 회사 주가가 물적 분할 자회사의 상장 때문에 크게 흔들리는 것은 처음이 아닙니다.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지난해 칠월 일일부터 한 달 이십 일 만에 이십이 퍼센트 넘게 폭락했는데 배터리 사업 물적 분할 공식화가 팔월 사일인데 그 전부터 주주들이 미리 매도한 겁니다. 이천십구 년에는 현대중공업이 이름을 한국조선해양으로 바꾸고 사업회사 현대중공업을 신설해 다시 상장한 일이 있었습니다. 한국조선해양 주가는 신설 현대중공업 상장 당일 십 점 구칠 퍼센트나 하락해 이전 수준을 오랫동안 회복하지 못했습니다. 지난해 국감에서는 상장사의 물적분할 자회사 상장을 금지하자는 주장도 나왔습니다. 고승범 금융위원장은 전문가 의견을 들어보고 검토하겠다고 답했고, 한국거래소는 연말부터 분할 후 동시상장 관련 규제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분할 후 상장이 금지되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배터리 사업법인 에스케이온의 국내 상장을 할 수 없게 됩니다. 이십칠 일로 예정된 에너지솔루션 상장이 마지막 사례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.